근데 이때 이제 박태환 선수가 다행히 같이 들어왔어요, 비행기 타고. 우리는 게이트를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laughs> 뿔뿔이 탁 흩어져가지고.
도루왕 타이틀을 차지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2위만 두 번 했는데 2006년에 45개나 했는데 당시 1위가 이종욱 선수 51개.
와.
2009년에 53개를 해요. 그래서 근데 당시 1위가 이대형 선수 64개.
네.
우와.
이거에 대한 아쉬움은 없나요?
도루왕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목표일 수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팀이 저는 부상도 좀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도루왕보다는 팀이 좀 필요할 때 어떤 순간에 점수를 내야 될 때 도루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해서 그런 게 좀 중요했던 거지, 뭐 도루왕 타이틀에는 크게 욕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심수창이 꼽은 도루 저지가 가장 어려운 타자 top3 누가 있나요?
이대형도 어렵고. 잘 모르겠는데? 기억이 잘 안.
날 얘기를 해줘야지 여기서.
정근우?
방송을 몰라.
정근우는 확실히 아닌 것 같아.
진짜 역대 최고의 이루수 할 때 정근우 선수를 많이 꼽는데 본인만의 수비에서의 노하우가 있다면 뭐가 있나요?
우리 투수들한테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을 줄까? 일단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자체가 뭐 다이빙 할 거 다이빙하고 못 잡더라도 다이빙을 해서 막는 모습이라도 보이자. 왜? 그러면 이 투수가 마운드에서 바라봤을 때 아, 열심히 하는구나 우리 수비들이. 그리고 같이 정이랑 하도 룸메이트를 많이 해서 방에 가서 항상 일본 야구, 미국 야구를 보면서 아, 쟤네들은 수비 어떻게 하네, 어떻게 하네 이거 보면서 내일 나가서 이렇게 한번 해보자 우리. 그랬던 게 뭐 내가 백핸드 잡아가지고 러닝스로 하는 것들도 그 영상을 보면서 생각했던 거를 다 연습할 때 해보고 게임 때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정근우 이게 백핸드 시그니처가 돼버린 거죠.
나 갑자기 궁금한 거. 정근우가 뽑는 베스트 9 3루면 누구?
최정.
최정?
네.
유격수.
일단 수비로만 볼게요 그냥. 공격력 빼고.
수비로만.
네, 수비로만 딱 볼게요. 박진만. 이루수. 정근우.
1루.
<laughs> 1루 승엽이 형.
좌익수.
좌익수 김현수.
아, 김현수 선수요?
네, 수비 잘해요.
여기 박재홍 선배도 있고.
이제 중견수로 가야죠. 우익수나. 네.
중견수.
네. 중견수? 수비로만 볼게요. <laughs> 그래도 박해민.
박해민?
네.
우익수는요?
우익수? 이정후 선수요.
아, 이정후 선수요?
네.
옛날 이렇게 선배들은 한 명도 안 나오네, 이름이.
왜냐하면 예전에는 뭐 수비를 잘했다기보다 방망이에 대한 인식이 저 머릿속에 많으니까. 저는 이제 딱 쳤을 때 수비 범위에 대한 각과 이런 걸 딱 판단을 했을 때 제일 잘 따라가고 송구 능력도 좋고 이런 걸 판단을 하니까.
최고의 포수.
박경완 선배. 네.
아마추어 시절엔 뭐 3루, 유격수, 2루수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본인이 2루수로 프로에서 성공을 하셨습니다. 2루 수비가 제일 쉬웠나요? 아니면 2루 수비가 뭐 뭔가 다른 게 있었나요?
그게 아니라 그냥 지도자분들께서 이루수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약간 또 송구에 약간 송구에 입스 문제가 있으면서 좀 거리가 멀어지면 좀 그런 부담감이 클까봐 지도자들 분께서도 이루수로 또 많이 선호했던 것 같아요. 네.
2루수의 매력은 뭔가요?
일단 키스톤 콤비라는 자체의 매력, 센터라인이라는 매력이 있고, 일단 역동작이 되게 많아요. 반대 방향으로 송구해야 되는 방향이 많기 때문에 일단 생각보다 움직임이 되게 많아요. 유격수만큼이나 더 했으면 더 했지 덜 하지는 않으니까 많이 움직이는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은퇴가 다가오고 은퇴 직전 2루 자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처음 외야 전향을 제안받았을 때 솔직한 기분 어떠셨나요?
쉬운 게 아니었죠, 어떻게 보면.
그쵸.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만해야 되나 생각, 고민도 잠깐 하긴 했었는데, 근데 결정을 하는데 많은 시간은 걸리지 않았어요. 나도 처음 2루를 볼 때 누군가의 자리를 열심히 해서 차지를 했는데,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내가 실력이 부족한 거니까. 근데 생각을 하나 바꾼 게 뭐냐면, 그래 지금까지 잘했다, 여기서 잘했는데 이 상황들을 다 경험 한번 해보자. 뭐 외야도 가보고 일루도 가보고 다 해보자 하면서 거기에 가는 게 크게 부담은 없었어요. 그래 내가 이 선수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아 힘들구나 힘들구나 힘들구나, 아 이것도 일루도 힘들구나, 쉬운 포지션이 단 하나도 없구나.
난 외야로 전향했을 때 아직 생각나. 외야 플라이 떴는데 너가 이렇게 지나가 공이 쪽 떨어지고 얘가 막 어딘지 몰라, 맞지?
네네. 나이 먹고 나갔는데 공이 박경수 선수가 쳤는데 폴대 쪽으로 가다가 공이 일로 알아서 쏙 들어오는 거야.
난 생각나.
나는 공이 그렇게 들어올 줄은 몰랐지.
딴 데로 가고 있더라.
그리고 이제 국가대표 정근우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 저는 이제 빠져 있을게요.
<laughs> 청소년 시절에 이어 프로에 와서도 2년 만에 국가대표 발탁이 됩니다. 근데 그 대회가 하필 도하 아시안 게임이었습니다. 우선 첫 국가대표 승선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되게 좋았습니다. 정말 아시안게임을 나가면 금메달 딴다 생각을 하고 <laughs> 그래도 운이 좋아서 골든글러브까지 타고, 야 이제부터 나의 이제 꽃길만 걷겠구나.
네.
에이 웬걸.
도하 참사.
<laughs> 네.
<laughs>
근데 왜 그렇게 애들 그 멤버 좋았는데.
약간 바람도 있었고 약간 모든 야구장 여건 자체가 되게 어수선하고 좀 한국팀한테 그때 좀 뭔가 좀 운이 안 따랐던 대회였죠. 예.
첫 경기 대만전부터 불안했었어요. 그때 경기 지고 나서 언론의 비난도 좀 많았었는데 선수들도 그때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뭐 그런 여론들을 좀 접했을 거 아니에요.
손민한 선배님이 선발 등판했었는데 초반에 너무 볼이 좋은 거예요.
네.
그러다가 이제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지는 지금 뭐 4대2인가 그때 뭐 고홍치 선수가 왼손 투수 선발 나오고 볼이 막 150km 아침 9시 게임 하는데
<laughs> 아침 9시 게임 맞아.
<laughs> 아쉽게 지긴 했는데 그래도 일본전을 이겨가지고 그래도 결승에는 가자라고 생각했는데 또 일본전까지 지는 바람에.
일본전 들어갈 때는 마음도 확실히 달랐을 거 아니에요? 한일전이고 또.
그렇죠. 그리고 여기 어차피 4인 야구니까 무조건 이겼다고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근데 뭐 바람이 의식적으로 많이 부는 거예요. 근데 그냥 툭 떼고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와, 이게 꼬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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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승환이가 끝내기 홈런 딱 맞으면서 모든 게 다 무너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때 이제 박태환 선수가 다행히
우리 마린보이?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오셔가지고 같이 들어왔어요 비행기 타고. 모든 카메라가 굴러 딱 분산돼 있는 굴러 포커스가 딱 중심 딱 돼 있는 순간 우리는 게이트를 세 군데로 나눠가지고 <laughs> 뿔뿔이 탁 흩어져가지고 조용히 몰래 몰래 딱 났던 기억들이 있네요.
좌우로 펼쳤구나. 근데 정근우 선수는 첫 국가대표였음에도 3할 5푼의 타율이었어요. 5경기 출장에서 20타수 7안타, 3타점 8득점 3도루. 첫 국가대표였는데도 긴장감이 좀 없었나 봐요.
근데 이런 기록들도 3월 오픈이지만 의미 없는 3월 오픈이었다는 거죠. 네, 중요한 경기 때 나가서 쳤어야 되는 건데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마음에 도끼로 좀 많이 남아 있었죠. 네.
그럼 이어서 베이징 올림픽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근우 선수가 선촌 입촌과 동시에 뭔가 느낌이 좀 왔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나요?
네. 네. 베이징 공항에 내려가지고 차를 타고 선수촌에 딱 입수를 딱 했는데 딱 걸어가는데 느낌이 너무 따뜻하고 좋은 거예요. 옆에 태근 형이 있었어요. 태근 형한테 형, 나 지금 느낌 너무 좋아요. 동메달을 우리가 목표로 왔지만 그거보다 지금 색깔이 완전 더 높아질 것 같다고. 나중에 이제 금메달 땄잖아. 태근 형이 와, 이거 대단한 놈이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첫 경기부터가 대박이었습니다. 미국전이었는데 9회 말 재역전의 시작을 알린 게 정근우 선수였습니다. 그 상황에서 대타로 들어갔는데 그때 이유가 뭐였나요?
나가니까 나갔지.
<laughs> 대본에 써 있었어요.
아니 근데 현수를 먼저 낼지 태근 형을 먼저 낼지 나를 먼저 낼지 고민을 하고 막 계시더라고.
<laughs>
근데 줄줄이 나부터 이제 나가게 된 거야. 초구를 딱 봤는데 마운드가 저 뒤에 있는 거야. 엄청 멀리 보이더라고요. 공이 삐삐삐삐삐 엄청 천천히 보이더라고. 전광판을 봤어. 154km 나와.
와.
아, 넌 뒤졌다.
후지가와?
아니, 미국이니까.
미국전.
넌 뒤졌다.
<laughs>
투수리에서 그냥 특유의 도끼치기로 그냥 때려봤는데 공이 그거 공을 정확하게 보고 친 거야. 154km를.
오.
그리고 1사 3루까지 된 상황에서 이택근 선수 땅볼 때 동점 득점을 하게 됩니다.
네.
그 홈으로 들어올 때의 느낌, 기분이 어땠나요?
그게 저 멀리서 다이빙했던 기억이 나요. 네. 난 무조건 저기를 먼저 짚어야 돼. 이렇게 모든 걸 다 바쳤던 기억이 있네요. 손 다, 이 팔 다 까지고.
미국전 끝나고 나서 무려 미국을 꺾었잖아요. 선수단도 분위기 대단했을 것 같거든요.
어느 팀이든 간에 다 이길 수 있어 자신감이 있었어. 그때는 뭐 어떤 미국이든 뭐든 그냥 우리가 제일 강하다 생각을 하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예.
아.
모르겠어. 뭐 때문에 그런지. 미국이라 그러면 아 미국? 뭐 일본이라 그러면 일본? 아무 그게 뭐 캐나다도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었어. 그냥 우리만 잘하면 돼요. 우리가 제일 강해. 이런 게 있었어.
그 다음 경기 승리의 주역 역시 정근우 선수였습니다. 올림픽에서 무려 결승 홈런 기억하시나요?
캐나다전 존슨 투수.
네. <laughs> 아, 이건 기억하시는군요.
네.
방망이나 뭐 기념품 갖고 있는 게 있나요?
없는데.
<laughs> 원래 좀 그런 걸 잘 안 해놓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예, 별로.
아, 메달은 있죠, 그럼.
<laughs> 메달은 집에 있어.
<laughs> 그리고 나서 일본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정근우 선수의 빠른 발이 돋보였었는데 7회 대주자 투입 후에 득점 당시 이 슬라이딩이 예술이었다.
네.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일단 2루주자였는데 피처는 후지가와 선수였죠.
네.
스킵 동작을 하면서 진영이 형이 딱 투 스트라이크 투볼에 안타를 쳤어요. 근데 무조건 나는 저 홈, 아까 똑같이 미국전이 똑같이 홈을 무조건 밟아야 된다. 일본은 또 블로킹에 대한 그게 좀 세잖아요.
네.
캐쳐가 홈플레이트를 막는 블로킹이 너무 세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피해서라도 저기를 밟아야 되는데 그때 포수가 조금 열어주는 바람에 송구가 일로 가는 바람에 근데 이 슬라이딩을 제가 가위자 슬라이딩을 했잖아요.
아. 에.
근데 이 슬라이딩을 연습할 때만 한번 해봤지 게임 때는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아.
근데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 슬라이딩이 나왔어.
용어가 가위자 슬라이딩이야?
저 가위 <laughs>
<laughs> 전문 용어로 좀 써줘.
해뜨기 슬라이딩.
광어 회뜨기?
광어 해뜨기 슬라이딩.
<laughs> 그리고 8회요. 무사 3루 1루 찬스 이승엽 선수의 타석이었는데 이때 사실 이승엽 선수가 잘 안 맞고 있지 않았었나요?
엄청 못 치고 있었죠. 저렇게 못 치어도 될 정도로 못 치고 있나 싶을 정도로 못 치고 있었죠.
옆에서 보기 어땠었어요?
근데 이해는 했어요. 처음에 미국전이랑 할 때 초반에 좀 잘 치다가 중간에 좀 많이 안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일본에서 리그를 뛰고 와서 피로감도 많이 쌓여있는 상태였고 또 책임감도 많이 크면서 좀 그런 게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도 승엽이 형은 항상 8회에 뭔가 해주니까 해줄 거다. 근데 전혀 뭐 거기에 대해서 못 치고 있다 해서 승엽이 형은 뭐 그렇게 보는 사람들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언젠간 해줄 거다, 저 형은.
네, 무조건 승엽이 형은 영웅이니까 중요한 순간에 무조건 해줄 거야 라는 믿음이 있었죠.
결국 그 믿음이 현실이 됐습니다. 그때 역전이 됐었던 순간의 세포의 느낌 이런 것도 기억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근데 솔직히 좀 빗맞았다 생각을 했거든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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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딱 넘어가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눈물이 딱 고이려고 그러더라고요. 일단 뭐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마음과 일단 승엽이 형이 마음고생했던 거 이렇게 모든 이런 것들이 그냥 한 번에 뭔가 쫙 달라붙는데 그냥 눈물이 팡 핑 돌더라고요. 그래서 승엽이 형을 꽉 껴안았던 기억이 나네요. 예. 근데 약간 일본전을 이기고 버스 안에서 좀 눈물바다가 또 많이 됐었어요.
오.
왜요?
결혼한 사람들도 좀 많았고 군대 혜택을 좀 많이 못 받는 애들도 많았기 때문에 집에 전화해서 일본을 이겼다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군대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와이프한테 전화해서 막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이 울었던 격한 감정이 많이 선수촌까지 돌아오는 길에 버스 안이 좀 많이 좀 그랬던 기억이 많이 나네.
아, 메달권이니까. 그리고 결승전. 팽팽한 투수전으로 진행이 됐었고 이 결승전에서의 긴장감은 어땠었나요?
더그아웃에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더그아웃에서 그 강민호 선수 포수 미트 집어던지고 이런 상황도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이때 무슨 생각하셨어요?
뭐 영어로 뭐 no, low 뭐 이거 했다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했다 그러는데 저는 잘 모르겠고 일단 와서 글럽 던지길래 잘 던진다 <laughs> 이런 생각이 있었고 마지막에 이제 불펜을 봤는데 한 분이 망을 잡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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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군지 봤더니 정대현, 대현이 형이더라고요.
아.
그게 뭐 하나 싶었더니 나 내보내달라고 <laughs> 나 내보내줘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진갑용 선배도 다리 햄스트링이 와가지고 경기를 못 나오고 있는 상태였는데 또 포수로 또 나가신다 그래가지고 나갔고 또 대현이 형도 본인이 막 나가서 막겠다는 의지가 강해서 그런 하나에 대한 마음이 병살타가 이제 끝내기 병살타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딱 땅볼 됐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와, 병살이다 했는데 이제 고영민 선수가 런닝스루를 하길래 저 미친놈 저거 <laughs> 저 거기 삐 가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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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는 순간 제일 먼저 뛰어나갔죠.
네. 네.
금메달이다! <laughs> 이게 상상도 못하는 일이 일어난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때 그 본인의 첫 느낌이 맞았구나 이 생각도 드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생각은 그때는 안 들었고 끝나고 나서 태근이 형한테 형, 제 말 맞죠? 그랬더니 야, 대단하다. 야, 근데 그때 얘기했던 게 대단하다 진짜 이러더라고.
이 경기 심수창 해설위원은 어디서 지켜보고 계셨나요?
이 경기는 기억나. 나도 눈물이
아, 야구는 <laughs>
양장피를 먹다가 이게 와사비가 너무 세서 눈물이 팍.
다 부었구나 국물을.
양장피를 와사비에 그 타이밍에
탁 양 먹었는데 눈물이 탁 근데 마침 병살 딱. 그럼 연금 나오겠네?
네, 연금 나옵니다.
금메달? 와, 은메달 따면은 연금이 나오나?
아,
은메달요? 은메달도 나오죠.
나도 연금 나와.
어?
65세 때 국민연금 지금 아직은 안 나오는데 근데 그거를 일시불로 또 땡길 수도 있다며.
네, 일시불로 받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달로 받는 것보다 적게 받는 거죠.
그럼 일시불로 받으면 한 어느 정도?
안 물어봤어요, 아예 그냥. 그걸 물어봐요, 처음에.
아니, 나 국민연금 땡길 수 있나 혹시?
일시불로 받을 건지. 의료보험비나 정확하게 내세요.
국민연금 혹시 내가 지금 부은 거 땡길 수 있나 물어보는 거지.
왜? 승부 한번 보시게요?
<laughs> 큰 승부 한번 보게.
<laughs>
누군가는 못 나가서 안 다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심수창 위원 같이 누군가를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국가에서 불러주질 않아.
이어서 벤클 달인 발근우 논란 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